삼성중공업 중장기로 싸우셔야 돼요. 좀 올라갔죠. 좀 올라가서 지금 빠지고 있나? 어, 올라가서 좀 빠지고 있는데 이거 단기 보시면 안 돼요. 삼성중공업은요. 지금 조선도 조금 실적이 지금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죠? 칠천이백삼십 원이요? 육천칠백 원. 단기 안 보시면 이 자리는 갑니다. 만 천 원은요. 어, 단기 보지 마시고요. 그냥 만 천 원대까지 놔, 놔두실래요? 놔두세요. 어, 윈팩 수익 내고 나왔잖아요. 오늘 쭉 올리다 쭉 뺐죠. 오늘 정리했시요. 우리, 우리 골드방 회원님은 오늘 팔았시요. 들파신 분 오늘 여기, 여기, 예, 계신 분 있잖아요. 여기 십일억 갖고 하시는 분. 상태라님 오늘 팔았어. 골드방 회원님인데 오늘 이 정도에 팔았어요. 이 정도. 만약에 윈팩을 중장기로 간다면은, 음, 예를 들어서 단기를, 단기를 보지 마시고요. 어, 이게 윈팩이 대선 종목이거든요. 어, 이천오백팔십 원에 들어갔어요. 꼭대기. 누가 이천오백팔십 원에 들어간 거요? 윈팩은 누가 들어간 게요? 누가 들어간 게요? 우리 윈팩 여러분들 어디에 들어가셨어요? 여기 들어갔죠? 구월 달에 들어가고 여기 팔아줬어. 사십 퍼센트 수익 냈어. 우리 판 걸 갖다가 이천오백팔십 원에 왜 들어가? 우리 골, 여기 유튜브 회원님들, 골드방 회원님들 다 먹은 종목이요. 골드방 회원님 오늘 나머지 분 다 팔았고, 우린 여기 들어갔어, 여기. 근데 얘가 윈팩이 여러분들 이거 눌림목 주고 또 갑니다. 이거 안 끝난 종목이요. 예를 들어서 조금 눌렀다가 또 올라가. 어떡할까요? 어, 윈팩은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오면은, 음, 음, 물 타시고요. 중고금은 더 살 생각하지 말고 그건 내비둬요. 어, 내비두면은 그것도 많이 딸 수 있어요. 어. 윈팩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간다. 중고금은 그냥 물 타지 마세요. 이것도 물 타지 마시고요. 샤트레님. 지금 물 타는 자리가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무척, 묻혔다고 좀 타려고 그러고, 지금 사는 자리가 차트레님은 잘못됐시요. 이거 뭐 본인이 산 거예요? 누구한테 추천받은 거예요? 어, 이거 아마추어, 예를 들어서 추천을 한 자리는 아마추어가 한 거다. 아주 아마추어 중에 아주, 어, 음, 된장들이 한 기요. 어떤 된장? 아주 썩을 된장이요. 방송에 나오길래, 아, 그냥 유튜브 통해서, 어, 어, 종목 수익 내면은 물어보고 올라가면은 물어보고 정리하고, 어, 종목을 내가, 어, 회비 한 달에 삼만 원 받아요. 어? 어, 여기 유튜브, 유튜브 회원으로, 어, 가입하시면은 한 달에 삼만 원에 종목 네 개 나가니까, 어? 그 네 개 받으세요. 샤트레님. 돈이 없으니까. 육 개월 됐어요? 그러니까 보셨죠? 어, 방송 듣고서 주식 사셔갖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전문가한테 사갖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세상이 이래요. 내가 그랬잖아. 스무 명에 열아홉 명이 잘못돼 있다고. 인다고. 여러분들. 전문가도 마찬가지요. 전문가가 다 전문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골라낼 수 없잖아. 어? 수익 내고 나온 다음에 이제 교체하세요.